과거 왕궁의 충격적인 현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과거의 왕궁은 종종 화려함과 사치의 장소로 여겨집니다. 하지만 이러한 화려한 외관 뒤에 숨겨진 현실은 종종 매우 달랐습니다. 과거 왕궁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배관의 부족이었습니다. 화장실이나 흐르는 물이 없었기 때문에 건물 곳곳에 변기가 놓여 있었습니다. 이 변기들은 하인들이 청소했지만 수요에 따라 청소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게다가 많은 궁중 사람들이 변기를 사용하지조차 않았습니다. 그들은 단순히 복도, 계단, 심지어 벽난로에서 볼일을 보았습니다. 이것은 광범위한 더러움과 악취로 이어졌습니다. 헨리 팔 세는 특히 이 문제에 관심이 많은 통치자였습니다. 그는 청결을 중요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궁전의 더러운 현실은 쉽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. 헨리 팔 세의 궁정에는 거의 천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큰 궁전을 청소하려면 엄청난 인력과 물자, 그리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. 그 결과 헨리 팔 세는 궁실을 자주 이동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. 그는 궁전을 비우고 다른 궁궐로 이동하면서 궁전을 청소할 시간을 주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방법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. 궁전은 여전히 더러웠고 이것은 전염병의 확산에 기여했습니다. 오늘날 우리는 과거 왕궁에 비해 훨씬 더 깨끗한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. 이는 배관의 발달과 위생에 대한 인식의 변화 덕분입니다. 하지만 과거 왕궁의 더러운 현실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깨끗한 환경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.